자, 하나, 둘, 셋.
야, 요즘 뭐하냐? 너 학생회는 왜 그만뒀냐?
그냥 시원이 그 자식 꼴보기 싫어서. 삼천 명은 온 것 같은데?
오, 새끼 갑자기 인기 폭발인데.
동해야. 동해야.
어?
동해야.
응?
아니야. 너 집에 안 가냐? <laughs> 그럼 날 쫓아왔단 말이야?
그런가?
범인이 있단 얘기야?
아니, 너란 얘기야. 왜 그랬냐? 너 같은 범생이가 짙들려고 남의 얼굴에 똥 쳐바르고.
야, 이유 어찌됐든 다들 재밌어 했잖아.
그건 그래. 어이, 똥망! 이 새끼 또 집에 안 가고 여기서 나홀로 철학하고 있네?
가르쳐줄까?
아니, 괜찮아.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아니, 괜찮아. 아, 아!
일로 와봐.
아.
에이.
내가 까먹었다는 거잖아, 지금.
아니야, 여기 있잖아.
알아, 그러니까 나 그냥 기다린 거야. 그냥 한번 친 거야. 제가 워낙 너무 막 대, 대, 배우 같은 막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조용히 하래.
건방지지 않아요?
동해 형의 그 짧은 대사에서 다음 대사가 뭐지 뭐지 하면서 한 열 번을, 아, 엔지를 서른 번 정도 낸 것 같아요. 그 새벽에. 그래서 제가 굉장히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였지?
이번에 누구 얼굴에 던지려고 했냐? 강인이냐? 희철이냐, 강인이냐?
이번엔 누굴 고래?
던지려고 했냐고?
내 말이 그 말이야. 아, 왜 이러지?
졸려서 그래, 졸려서.
아이씨.
집중력이 떨어진 거야.